사원 스발. 오케이. 네, 옥스퍼드 아직 안 지었어요. 뭐 여기 알루미늄이야? 엑스스필 또? 니무르드 국악잖아. 다음 병원. 옥스퍼드 라디오 안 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여기 샀는데도 광고 계속 나오는데? 왜 이런지 모르겠어. 오케이, 라디오 틀었어요. 에펠탑을 이걸로 먹을까? 크렘린을 먹지. 사기당했어. 근데 렉은 근데 솔직히 그러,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 근데 내가 지금 그거랑 <clears throat> 내 연구탑 먹었어요. 그거랑 같이 써서 그렇거든? 아프리카 스튜디오랑 엑스스플릿이랑 같이 써서 그런데 엑스스플릿만으로 그 아프리카 방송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야. 그러면 리, 리소스도 훨씬 덜 잡아먹고 광고도 안 뜰 것 같은데. 자, 여기 등대 하나 지을게요. 등대 하나 지어지고. 페트라 여기 있을걸요? 콘스탄티노플? 아마 잉카 가지고 있을 거야. 네, 여기 있죠. 또 나오는데 상인. 네, 구리 팔아주고. <clears throat> 나이스. 네, 국민주권 찍어줍시다. 옥스퍼드로 뚫자. 옥스퍼드로.
아, 이거 교환 부분 안 되나? 오케이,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대박이다. 오케이. 과학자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알마티 다시 먹으러 갑시다. 알마티 다시 먹으러 가고. 철도. 철도. 어? 하나 남는데 이거 어디지? 잘못 계산했나? 아, 여기 하나 있네. 이렇게 철도. 철도. 하... 수발 지어지고요. 여기 앞에 조사 하나 짓고 다음 병원으로 갑시다. <clears throat> 문화 이천. 좋아요. 과학자 어딨죠? <clears throat>
Nothing.
야, 다 일 턴인데 이거? What? <clears throat> What? 그냥 쭉쭉 뚫리네 그냥. 오케이, 테크 지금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골드도 많이 있고 철도 짓고 육십구 퍼센트입니다. 망치 육백사십팔, 육백이십오. 이거 좋아, 성소 지었지. 사원 짓고 영소. 수도 영소를 사자. 오케이. 야, 이거 영소까지 지어지면 장난 아니겠는데?
오케이. 우르는 내가 다시 먹어야죠. 삼십 도. 아씨, 오백 원이 필요한데. 여기도 연구소. 이 도시도 <laughs> 이 도시도 되게 늦게 핀 도시인데 엄청 잘 컸습니다. 시안도. <clears throat> 랜드마크. 여기도 랜드마크. 대가 치른다.
ይህን ሁኔታ አስብበት።
와싱 또 현대 갔네. 아, 말라카 이거 계속 뺏어가는데? 말라카는 뺏기면 안 된다고. 아, 잉카 짜증나게 한다. 이거 잉카 밀어야겠다 진짜.
There's a basic principle.
원자로 오 턴이야. 천백이십 과, 백삼십사 턴에 천백이십 과 이런 거. <laughs> 주최국 다의 중국이죠? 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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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도! 이것도, 이것도 언덕인데 이거 사야 되는데. 이백, 야, 이백 골드라고? 저거 좀 아닌 것 같다. 아, 오르무스, 오르무스도 뺏겼어? 아니, 왜 자꾸 도국 뺏어가는 거야, 이거? 앵, 잉카랑 다 나한테 연결했나? 아, 그렇구만. 일단 도국은 먹고, 일단 집필하고. 좋았어, 좋아. 이십일이네. 아씨. 네, 사역터 사자. 철도, 여기는 망치. 베이징 인구가 지금, 아, 광저우도 망치 엄청나고, 팔십칠, 팔십육, 육십육, 요 세 도시, 아스루, 광저우, 상하이. 예, 요거, 요거 지금 베이징이랑 요거 세 개.
잉카를 치, 슬슬 이제 치러 가야 될 것 같아. 음, 철도 다 났나요? 과학자 나온 대로 쭉쭉 가. 아, 잠깐만. 또 왜 행복이 왜 이래 이거? 인연불행인가? 아닌데. 오케이, 오르메스, 오르메스 퀘스트 해주고. 아야 진짜 행복 이거 어떻게 하냐고. 아니 이러면 전쟁을 할 수가 없잖아. 아니 도시가니까 너무 잘 크는 거야 지금. 아, 전쟁을 할 수가 없다 이러면.
እንኳን ደህና መጣችሁ።
바나나 마타주. 아, 그러고 보니까 나 근데 원정대 경기장 니베네 니무르드, 니베네랑 니무르드, 니베네 니무르드 여기도 콜로세움. <clears throat> 과학자를 쭉쭉 갈아줄게요 무조건. 인연불행은 없어. 애들이 관광을 올리지 않아서 인연불행은 없고. 좋았어.
자, 띠용! 우라늄. 야, 우라늄 네 개밖에 없는데? 아, 수바를 사자. 오케이.
ይህን ሁኔታ
이념 채택. 아, 에티오피아 평등 갔어. 에티오피아 평등 갔네. 백삼십팔 톤 과학 천백사십입니다. 좋습니다. 알마티. 내가 지금 뺏어야 할 도시가 에펙타 먹고 이페로 갈까? 여기 도로 없앴나? 도로 없애고 여기는 노이슈반 짓고 <clears throat> 자유입니다. 자유. 자유명예예요. 자유명예 질서. <clears throat>
Ή που σας
아, 여기 우라늄 있네. 아, 보병신 나왔죠. 좋습니다. 아, 예세가 또 나왔네요. 오케이. 황금기 가자. 연구소. 여기 사관학교.
철도를 잠깐만. 전투기 폭격기 잔뜩이네. 우루 먹어주고요. 슬슬 전쟁 준비할까요? 원형극장까지 지어야 되는데. 아, 근데 수도 식량이 팔십이야 이거! 이게 자유 식량입니까? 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나? 자유 식량이라고! 망치 올라가죠? 좋습니다. 오페라하우스 지어주고 사관학교 연구소에 넣어주고. 좋아. 과학 천사백오십오, 백사십일 턴. 아라비아랑 아시리아요. 사관학교 찍어주고요. <clears throat> 좋아. 잉카 이제 갈 준비. 아, 근데 이게 보병 나왔네. 보병 나왔다. 보병이면 좀. 야! 여기다 성체를 왜 박니? 아, 나 진짜. 장난해? <clears throat> 오페라 하우스까지 지어주고 사관학교. 아, 사관학교 지었나? 은행까지 지어주고 여기는 잠수함 뽑습니다. 좋아요. 여기는 이제 전투기 뽑아줍시다.
알마티를 먹어야 되거든. 알마티까지 먹어야지 내가 좀 편하게. 백사. 백사면 먹을만한데? 오케이. 다음 차례 먹어볼까? 저 이제 물약 간다. 질서 물약 <clears throat> 들어갑니다. 제네바의 종류. 제네바? 아, 제네바는 이거 먹어야 돼. 제네바는 먹어야 되고. 절도. 여기는 전투기를 계속 뽑읍시다. 전투기 한 세 대 정도 뽑으면 될 것 같고. 어, 여기는 이제 폭격기 뽑자. 망치. 수도에 식량 계속 넣을게요. 수도는 이제 그냥 자유를 줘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여기 직공을 해서 찍어주고 <clears throat> 원형대 경기장까지. 오케이. 여기는 이제 기병대 뽑읍시다. 기병대 뽑아서 탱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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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은행까지 잡아놨게요.
Xikuini tlenon.
오케이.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아, 잉카 제네바. 아, 제네바 뺏기면 안 돼, 이거. 오케이, 누이시반. 알마티까지 먹을게요. 야, 병력 되게 많은데, 얘? 장난 아닌데? 오케이, 로켓공학 뚫어주고. 난 이제 통학 작전군 이렇게 가면 되겠다.
도시만 지었지? 직공에서까지 지어주고. 아즈텍이랑 싸우고 있지 않나? 아마 아즈텍이랑 싸우고 있을 건데. 아, 아직 안 싸우고 있어?
Imatatan munashkanki? Chayka.
이거 낮추려고 오던, 오던 병력이었던 것 같아. 낮추려고. 그지? 기다리고 있어라. <clears throat> 여기는 계속 기병대 뽑습니다. 업그레이드 해야 되거든요. 사관학교 뽑았나? 성소. 근데 연소까지 뚫어야 돼요. 연소까지 뚫어야 되니까 연소까지 뚫고 전쟁하자. 야, 알마티에서 쿠데타 장난해 진짜? 하... 삼십삼이잖아. 아, 나 미치겠네.
Μέλημα. Ουδήπου.
우비부.
Imatatan munashkanki?
몬테주마를 한번 싸 붙이고 나서 가야 되는데. 모르겠다, 가자 그냥.
Imatatan munashkanki?
여기다도 도로를 도로를 여기다 이렇게 지어야 될 것 같아. 철도 참. 전투기죠. 난 전투기라서 근데 괜찮아. 요격해주고. 야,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불행? 장난해? 귀를 찍어줍니다. 아, 이거 귀를 찍고 죽였어야 되는데, 그지? 안타깝다. 안타깝군. <clears throat> 여기는 폭격기나 좀 뽑죠. 아, 여기는 땅크를 뽑아야지. 다른 장? 오케이, 다른 장. 은행 지었나? 직거래소까지. 여기는 폭격기를 뽑읍시다. 이 도시는 폭격기. 여기도 폭격기.
아, 겁내 많네 진짜로. 야, 니무르도 피 깎이는 거 봐. 좋았어. 자, 여기 이걸로 뭐 만들지? 아, 이걸로 펜타곤 만들면 되겠다. 야! 이거 애들 불행해서 그런가? 데미지 막 장난 아니게 들어가는데? 뭐지? 폭격기 하나도 없나? 아, 뭐, 전투기로 잡죠. 이거는 요격해주고. 예. 얘를 뭐 만들지? 아, 폭격기 여기 있네. 이제 베이징에 망치를 넣자. 전차 뽑을게요. 여기는 다른 장 뽑고, 여기는 병원까지만 짓자. 사원 지었지? 여기는 그러면 이제 여기도 여기 다른 장. <clears throat> 아, 잉카만 이제 먹으면 되는데.
얘 불행해서 그런지 좀 데미지는 좀 덜 나오는데? 오케이. 아, 이거 봐. 딜 들어가는 거 봐. 엄청 잘 들어가. 오케이, 다른 장. 다른 장 일단 여기 가서 버프 받고 가면 되겠지? 요격해주고요. 얘도 요격해주고. 잠수함 가서 해상을 털죠. <clears throat> 세계인염.